여러분들 이거 꼭 보시고.
띠미님 앞머리 깐 거 역대급 예뻐요. 앞머리 평생 없애주세요.
진짜? 정말? 언니 솔직히 말해요. 머리 며칠 동안 안 감았어요? 이틀 안 감았습니다. 여러분, 저 애기 때 사진 보여줄까요? 나 쌍수하기 전 사진 보여줄까? 이번에 오빠가 앨범을 갖고 와달래. 앨범을 봤는데 거기에 승우가 있는 거야. 승우가. 진짜 우리 오빠랑 승우랑 진짜 판박이야. 그리고 내 애기 때도 승우 얼굴이 약간 있다. 난 진짜 나, 난 너무 귀요미야. 나 보여줄게. 띠미의 쌍수전 최초 공개합니다. 이것 봐. 귀엽지? 귀염둥이. 귀여워! 이 귀여운 애가 이렇게 컸어. 징그러 진짜. 안녕하세요. 저는 띠미입니다. 여러분 구독해주세요. 눈이 단추구멍이야, 단추구멍. 그리고 아, 씨, 나야. 나 태어나고 한 살 때였을걸? 저 귀여운 애는 머리 감았을까? 당연히 머리 감았지. 엄마가 감겨줬을 거 아니야. 왜 그러냐. 이거 우리 엄마인데 엄마가 나를 <laughs> 무슨 이상해 씨 마냥 이렇게 들었더라고. 너무 웃겼어. 내가 진짜 귀여웠던 증거. 자, 여러분 혹시나 깜짝 놀라실까봐 얘기하는 건데 이거 저 아니고 엄마고요. <laughs> 엄마, 나, 오빠입니다. 이거 승우 아니고요, 오빠입니다. 귀엽죠? 띠미님 어렸을 땐 귀여운데 지금은 큼. 지금 이때 귀여우니까 나도 지금 귀여운 거야. 모르겠다. 와, 근데 진짜 엄마 나랑 똑같이 생겼다? 이것 봐. 대박이지? 닮았지 진짜. 제가 사실 쌍수하기 전에는 아빠랑 똑 닮았거든요. 근데 쌍수하니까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. 대박이야. 그, 그치? 내 화장 전이랑 똑같지? 어떤 분께서 띠미니 화장 전이랑 똑같네요. 그렇다니까 진짜. 엄마는 화장하기 전에도 눈이 컸어. 근데 나는 화장을 해야 눈이 좀 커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승우 아닙니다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승우 아니고 우리 오빠예요. 어떻게 유전자가 <laughs> 이렇게 똑같으신지. <laughs> 김정은 아니고요. 우리 오빠고 승우 아닙니다. 승우가 절 돌보고 있어요. 아, 승우가 제 조카예요, 제 조카. 아니 진짜 어쩜 이렇게 귀엽지? 이건 지금 말이 안 돼 진짜 여러분. 이건 진짜 너무 귀여워. 발 너무 귀여워. 어떻게 이렇게 큼직한 발이 됐냐고. 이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행복했겠지? 이때는 이렇게 한번 애교 부려주고 나 관심 없을 때 한번 울어주고 한번 찡긋 해주면 이제 삼촌 오빠 아빠들이 뭐 밥 주고 이뻐 이뻐 해주고 그리고 밥 먹고 자고 그러는 게 일상이니까 이때는 행복했어. 아 귀여워 귀여워. <laughs> 이것도 있다. 어, 저 돈 없어요. 저 돈 없다고요. 돈 뺏지 마세요. 돈 없어요. <laughs> 귀여워. 종아리 봐. 아, 진짜 귀엽다. 귀여워! 나 이건 좀 귀여운 것 같아. 나 귀엽지 않아? 진짜? 나 진짜 순딩순딩하지 않냐? 내가 진짜 쌍수해서 얼굴이 매서운 거지 쌍수하기 전에는 진짜 순딩순딩했어. 아무리 단추구멍 같았지만. 무슨 맨 오른쪽에 띠미야. 맨 오른쪽은 당연히 김정은이지. 내가 여러분 진짜 말씀드릴게. 내가 어렸을 때 말이야. 어렸을 땐 이렇게 순딩순딩하게 생겼어. 얼굴도 하얗고 근데 얼굴형 이쁘다 어렸을 때. 네 살까지는 귀여웠어 내가 진짜. 근데 이제 커가면서 얼굴이 커지니까 눈이 진짜 이만해지는 거야 점점. 애기 때는 얼굴이 이만하고 눈이 이만해도 상관이 없었는데 얼굴이 점점 커지고 눈은 이만하니까 엄마가 진짜 나 볼 때마다 계속 이러는 거야. 이렇게 해 나를 계속. 그래서 내가 엄마가 난 똑똑히 기억해. 지민아, 지민이 크면 엄마가 꼭 쌍수 시켜줄게. 항상 그랬어 항상. 쌍수했죠. <laughs> 못생겼어. 이제 또 자기가 꽃인 걸 아는 거지. 아, 이거 나잖아. 날 닮은 꽃이네. 그리고 지민이 맘마 먹을 때 행복했지. 웃기만 해도 사람들이 좋아했지. 다 보여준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웠어. 여러분 이게 제 쌍수 전이에요. 이렇습니다.